신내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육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너무 예쁜걸?
예쁘네요.
그거 왜 다 읽어주는 거야? <laughs>
가져갈 거예요. 테디가 예전 가족 경험을 불었답니다.
아, 근데 이- 이거 카페 이름이 뭐야?
호잇 호잇 호잇호잇 테디스 오븐.
음, 그래, 이건 안 궁금해. <laughs>
예뻐. 어, 야, 진짜 예쁜데?
예쁘긴 하네.
어, 나 방에 붙여놓을.
그래?
와우.
가져가.
저 오픈샷 들어갑니다.
잠시만요. 근데 볼품 없을 것 같아.
짜잔!
귀엽긴 하네.
쏠리셨어요.
귀엽다.
이걸로 해봅시다.
음, 엄청 꾸덕하네.
구독해.
콧물 나와.
음,
맛있다.
음. 맛있고. 나오면 청계천 가서 먹자.
응?
나오면 청계천 가서 먹자.
뭘 나와?
음, 남으면.
아, 음. 그래, 그래.
왜 그래라 들었어.
그래, 그래. 갑자기 왜 웃어?
아, 훌쩍거려.
아니, 좋긴 한데, 자꾸 콧물이 나와.
응. 진짜 바삭꾸석, 아니. 바삭꾸덕.
응.
당아비 문양미?
응.
너한테 물어봤던 거.
봤어?
근데 다 안 봤고, 수련회 간 것만 <laughs> 봤어. 엄청 초반.
아, 초반. 근데 뭔가 감성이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지 않아?
응. 어. 그, 남주 친구로 나온 애 있잖아.
응, 응.
처음에 이름 오해했던 애.
응, 응, 응.
그게 너무 황선우 선수 닮았어.
닮았다.
닮았지?
닮았다. 근데 걔네, 걔네 누구랑 이어질지도 보이지 않아?
근데, 응. 그냥 딱 너무 뻔해.
근데 안, 온- 뭔가 다 좋아.
응. 그, 응.
그 진짜 점점 갈수록 그 남주가 변해가는 모습이 너무 재밌다니까.
<laughs> 여자애는 계속 저돌적이야?
응, 응. 계속 적극적이고 <laughs> 남자애는 이제 사귀고 난 이후로부터는 그거 해.
응, 저돌적? 적극적? 응, 응, 응. 응, 사귀어? 사귄 내용까지 나와?
결혼하는 것까지 나와.
음.
근데 중국 드라마는 그거야. 고등학생 때부터 결혼하고 끝.
난 그게 좋은데? 약간 한국 드라마는 고등학생 때 연애. 끝.
그니까. 근데 그게 없어. 그냥 대학생 때까지 나와. 왜냐면 사십 엄청 길잖아. 삼십육인가? 어쨌든.
근데 한 삼십 분? 오십 분?
응, 맞아, 맞아. 짧긴 해.
응.
근데 사귀고 나서 대학생 때가 진짜 설레.
음, 같은 대학가?
응. 여자애가 엄청 공부해.
설정. 음, 생각보다 우유 없이도 먹을 만한 것 같기도 하고.
응, 먹을만한데
음.
가다가 목 막혀 죽을 수도 있어. <laughs> 어, 귀걸이.
아, 맞아. 그 개봉식 해.
아니, 지금 딱 낄- 낄게. 만 천 원짜리 귀걸이.
찍어봐도 돼?
실패.
응.
뛰어.
아, 이거 안 돼.
<laughs> 와우.
진짜 밤에 보면 더 예쁘겠다.
그니까.
뭘까?
그냥 구경 온 사람들. <laughs> 우리는.
저기 타이젠.
아, 진짜 와이지 투어야?
그러니까.
그 한 이반 되지.
아니요, 근데 있는 약은 또 틀려요. 내가 해보니까.
난 왜 얘기하나?
예.
혹시 내게부터 깨질까봐. <laughs> 신세계로 좀 충분히 놀아.
아니요. 하는 게 한 수 배우겠다는 그런 마음이죠.
이게 뭐지? 녹두전? 와.
근데 보다 보면 한 판,
또 오르도 되겠다는 그런, 예.
어, 그럼 나랑 맞지.
아니, 아니.
오, 어우, 내가 뭐 너무 무지했네.
아니요, 아니요. 그 가족은 그 뭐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다 꿀 다 있는 거라.
보자고 그랬지. 이, 그 동네에서 제일 잘 버는, 아니, 이만 원 쓰지 뭐.
아니요, 그러면 그냥, 아, 그, 그, 그거예요.
또 가고, 어.
그거 이야기.
이 집은 말고,
가까운 거.
그럼, 이기, 이기면 좋고.
집이나 쓰고.
이, 이 길이 뭔가 드라마에서 본 것 같아, 빈센조에서.
어. 여기 있나?
아닌가? 이렇게 고급지진 않긴 했는데 뭔가 이 길이 그랬어.
그 금 숨겨 있는데?
어어.
유적지가 발견.
아, 유적지는 아니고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여긴, 왜 여기 같지? 근데 뭔가 비슷하긴 해. 이렇게 큰 건물에 비슷한 건가 봐. 상가가 다 거기서 거긴가 봐. 갑자기 너무 감성 폭발해. <laughs>
이게 비슷했어.
우와, 우와. 우와. <laughs> 트레저 코스다.
어.
이 오리까지.
<laughs> 그래서 영상 한번 보고, 야,
혜승아, 뭐해? <laughs> 아우, 손만 엄청 빨갛다. 이렇게 하니까. 너 똑같은데? 갈까?
<laughs> 추워?
아니, 이제 즐길 거 다 즐긴 것 같아.
그래?
더 있고 싶어?
어디 갈지 정해보자.
그래. 아, 우리 어디 가지?
어?
발 아파. 이거 누가 아무래도 이 지하철에서 내 발 누가 밟고 있었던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아픈데?
아, 여기가 아파.
엥? 이거 왜 비피엠을 측정해? 뭐? 나는 거기가 아니고 이만 천삼백오십팔 보 미쳤다. 레전드다. 여기가 아파.
음, 어, 뭐 신발 커가지고.
그래, 그런가 봐. 근데 여기만 아파. 이쪽 발만 아프다? 이쪽 발이 이상한가? 발 엄청 분위기 있어 보여.
이오이. 그리고 가바라.
이렇게. 내 손가락!
<laughs> 잘리겠냐고.
손가락도 아니고. 근데 생각보다 진짜 큰데?
그러니까.
이게 삼천 원인 게 말이 안 된다. 먹어봐.
역시.